이제 관심 끝났어.
네, 네, 예, 예.
이하진!
예, 신나, 신나, 신나.
잘했어요. 요 하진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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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진,
이하진, 안
요,
하진, 예,
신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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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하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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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유태희, 이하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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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관심 없어.
요, 요, 요,
<laughs>
관심 없어, 관심 없어.
요.
빠바! 태희의 해피하우스! 빵빵 태예요. 오늘은 트윗비트를 갖고 놀아볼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빵빵.
구독해주세요. 빵빵! 하진이가 좋아하는 음악은 만들어라! 태희팀!
네, 하진이를 즐겁게 웃기는 음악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모티.
화이팅!
<laughs>
어떤 팀이 이길까요? 심사위원은 하진이입니다. 와!
하진아, 우리 음악에 웃어줘.
눈에 손! 눈에 손! 가위가위보를 해서
획득을 해볼 거예요. 아무거나 갖고 싶다고 가져갈 수 없겠죠. 가위바위보를 이겨야지만 원하는 걸 가져갈 수 있어요, 이모.
자, 먼저 팍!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가져가는 거예요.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하진이 엄마가 줬어.
나 한 번도 못 이길 것 같아.
제니,
시작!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그렇지. 하진이 노란색 받았다.
괜찮아.
괜찮아, 우리에겐 또 보라 친구 있잖아.
더 키드 보이그룹, 방탄 같은 보이그룹인가 본데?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바위보!
이모 구멍일 거야.
가위보. 가위바위보.
바위보!
아!
괜찮아.
괜찮아? 태야, 괜찮아. 우리에겐 남은 아이들이 있어.
이모 걸그룹 보이그룹 다 모아는데.
<laughs>
이모 아이돌 할 거야. <laughs>
MCJ, 음악 스타일은 랩.
랩? 가지고 싶은데?
오늘 랩.
그래서 중요한 거는 하진이가 좋아하는 음악을 만드는 겁니다.
지금 하진이는 지금 관심 없어요. 지금 아직. 우리가 음악을 연주해야 우리를 봐줄 것 같아요, 여러분.
시작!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케이.
랩. 랩 스타일. 우리는 레게와 랩. 우리 음악 세계가 조금 심오해지고 있는데 지금. <laughs>
펭귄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우리
펭귄이.
펭귄이 잘 왔어. 태희야!
디바,
아, 나 꽤 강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태희가 좋아하는 거 다 가졌어, 이모.
<laughs> 괜찮아. 우리 음악으로 승부를 하는 거야, 태희. 알겠지? 우리 음악이야, 우리는.
토마스,
가위가위보.
이모 4개 성공.
우리 저 금색 가져와야 된다. 저거까지 저거 약간 소리가 로봇 소리였는데.
자,
아, 그러면 우린 재밌는 음악을 만들 수 있어, 태희야. 좀 funny한 음악, funny funny 재밌는. 자,
로봇 트윗.
가위바위보. <laughs>
일단 우리 트윗비트들이 어떤 노래를 하는지 한번 들어봅시다. 우리 건 뭐 3개밖에 안 되니까 얼른 들어볼게요. 다음.
멋있는데?
야, 이거 봐, 이거 봐.
얘 좀 멋있는데?
스웩, 스웩.
<laughs>
이태희야, 우리가 좋아하는 스웩이야, 스웩 있어. 펭귄이. 아, 얘는 태희야 아까 노래 들었을 때 좋아했던 게 요거 괜찮았던 것 같아. 요거 두. 자, 이모 거 들어보세요.
이모 거 들어볼게요. 보이그룹 스타일.
엄마, 엄마. 우와.
태희야 너.
오.
보이그룹 걸그룹 다 가져갔어, 이모.
어?
비슷한 거 아니야, 너무?
아, 너무 음악 비슷해. 음악성 비슷해서? 아야.
아니,
다 똑같은 거 같은데?
애들이 <laughs>
<laughs> 다 똑같은 거 같은데?
하진이가 별로 안 좋아하고 있어, 태희야.
지겨워 지금, 지겨워 지금.
지겨워. 너무 똑같아.
일단 얘 좋은데? 아, 반응하잖아.
하진이 힙합 좋아하면 우리 로봇 두 개
<laughs>
요.
얘네 괜찮거든, 태희야.
저거 좋아하잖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이 노래?
오.
하진이 반응이 어떨까?
느낌 있어.
요, 까꿍.
별로 반응 없다.
까꿍.
난 5개니까.
하진이 반응이 제일 좋은 팀이 승리하는 거예요.
까꿍. 자, 빨리 지금 하진이 기분 좋아요. 지금 우리 도전할게요. 자.
Yeah, this was the best.
태희 마무, 태희 마무.
Yeah, this was the best. Yeah, this was the best. Yeah, this was the best. Yeah, this was the best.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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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Yeah, this was the best.
너무 좋은데 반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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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Yeah, this was the best.
네, 하진이 안 돼.
Yeah, this was the best.
하진이 안 돼.
반응 좋아. 좋아.
Yeah, this was the best.
거의 좋아.
Yeah, this was the best.
예. 좋아. 저희가 승리를 거의 우리 확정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진이 반응. 야, 고맙습니다. 심사위원 고마워요.
우리 하진이 뭐 좋아할까?
짜잔. 어, 잠깐만.
오, 괜찮아.
자, 다음 빨리 가세요.
얘는 연두색이니까 연두색에 꽂아볼게요.
어?
자, 하진이 반응 우리 때보다 별로 안 좋네.
어? 어?
뭐 소리가 나는 건가? 그다음 보라색.
그럴 줄 알았어.
어?
신난다, 이하진. 보이그룹. 이하진, 어때?
우리가 반응하지 마. 우리 절대 반응하지 마.
어?
우리 보지 마.
이하진!
우리 쳐다보지 마.
너무 좋지? 노래 부르는데 이하진? 그치?
반응하지 마.
이하진!
하지 가만 있어. 하지 가만 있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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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다리 떨고 있어, 다리 떨고 있어.
좋아. 아빠가 다리 떨고 있는 거 다 보여요.
리듬 타요, 리듬.
지금 아빠가 지금 다리 떨고 있.
리듬 타요.
오, 이거 노래 좋은데?
이런 노래 좋아하는구나?
좋다. 이거 노래 좋다.
<laughs>
이 랩을 좋아하네, 하진이가.
네.
옳지!
와, 너무 사랑해요.
오! 사랑해요! 사랑해요 나왔어요. 여러분, 사랑해요 나왔어요.
여러분, 사랑해요. 나왔습니다, 저희에게.
<laughs>
엄마 울 거야.
반응하지 마, 우리 하진이.
이하진! 노래 나온다. 박수!
강제로 손 저렇게 박수 쳐도 되나요?
<laughs>
이거 안 돼, 이거 뭐,
박수! 그치, 박수, 박수!
빨리 빨리 다음 거 올리세요.
이하진! 박수!
빨리 빨리 올리.
이하진!
레게.
빨리 나 4번을 올려주세요.
이하진 반응 좀. 떴다.
4번 올리라.
떴다.
표정 안 좋아. 하진이 표정 안 좋아.
이하진!
감사합니다.
딴다!
하진이 전혀 웃지 않아요. 여러분, 봤죠? 저희 음악을 좋아해요, 하진이는.
하진이요.
보셨죠?
하진아!
지금 옆에서 열심히, 이모팀이 열심히 하고 있지만,
그치? 아이고, 좋아.
자, 사랑해요가 나오지 않아요.
너무 좋아.
이것과 사랑해요가 나오지 않아요.
사랑해요!
반응이 틀리네. 반응이 틀려.
하진이.
응?
자, 하진이 여기.
거기다 올려? 그래, 미나 거기다 올려.
<laughs> 아, 그래. 그래.
됐어. 그것만 꽂아봤으면 됐어.
오.
박수! 하진, 박수!
박수!
예!
하진이가 조합한 거예요.
어때요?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반응이 별론데?
반응이 별로. 하진아, 걸그룹이 꼭 걸그룹이 들어가면 노래가 안 되는데. 이거 괜찮다.
좀 괜찮은데?
오케이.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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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은데?
좋아, 좋아.
괜찮아? 노래 좋아? 마음에 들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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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자, 심사위원님의 선택을 받으신 테이 팀이에요.
심사위원이에요. <laughs>
네. 심사위원이 지금 너무 사심 가득해서 지금 꽉 껴안고 있어요.
너무 사심이 가득한.
지금 이거 어떡하죠? 자.
그래, 그래. 하진아, 알겠어.
<laughs>
하진 박수. 하진 박수.
하진이!
이 노래가 좋은데.
그건 뭐야?
얘 빨간색 올려.
아, 펭귄이. 아, 이거 looking 말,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니, 너? 아,
일단 관심 끝났어.
하진이가 좋아하는 거야.
네, 네, 예!
이하진!
예! 신나, 신나, 신나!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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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춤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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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춰.
헤이!
오늘은 트윗비트를 갖고 놀아봤어요. 여러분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네, 재밌었어요.
네.
여러분은 어땠나요? 어느 팀 노래가 마음에 들었죠? 당연히 태희팀이죠. 예.
예, 우리 하진이 잘했어. 요, 하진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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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진, 하진,
이하진, 안
요,
예,
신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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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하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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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유태희, 이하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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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관심 없어.
요, 요, 요,
<laughs>
관심 없어, 관심 없어.
요.
맞다! 구독, 좋아요, 알림, 빵빵! 오예예예예예예. 가야 가야 가라 가라.